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십이월 이십오일 저는 지금 피반령을 가고 있고요. 차 뒤에다가 이렇게 자전거 대충 실어 놓고 가고 있어요. 지금은 위치는 공군사관학교 앞입니다. 신호 잠깐 대기 중이고요. 혼자 가고 있어요. <laughs> 아침에 아내가 늦잠을 잔다고 그래서 그러면 나는 운동이나 하고 와야겠다 하고 얼른 가는 중이거든요. 또 기다릴 수 있으니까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피반령 정상으로 차를 타고 갑니다. 가자! 피반령, 여러분도 피반령 오랜만에 보시죠? 저도 오랜만에 왔습니다. 여기로 온 이유가 있어요. 여기가 보시면 저 멀리 임도가 이렇게 있거든요. 원래 없었던 임도인데 임도를 길을 새롭게 냈어요. 여기다가 보면은 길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. 원래는 저쪽으로 쭉 가서 한 이백 미터 내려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구임도가 있고요. 이쪽 방향은 이제 처음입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생기자마자 와보고 싶었는데 너무 궁금했거든요. 예. 근데 엠티비 탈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오늘 겨우 와봤습니다. 일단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이제 귀도 이렇게 가려주고 자전거도 이제 꺼내서, 자, 아씨, 이거, 이거는 내 거보다 훨씬 좋은 건데 재밌겠지? 뒤에 슬렁 갔다 오고 밖에서 한 번도 안 타가지고 스티커가 그대로 붙어 있어요. 아씨, <laughs> 빨리 떼야지. 이게 뭐냐. 자, 별로 안 춥겠죠? 장갑만 끼면 추워. 혹시 펑크가 날 수도 있어서 가방에 튜브랑 뭐 몇 가지 챙겼습니다. 혼자 다닐 때 꼭 이렇게 더 챙기셔야 돼요. 아무것도 안 챙겨가지고 스트라바로 기록을 해야 돼요. <laughs> 속도랑 이런 거 기록하려면 여기서부터 이제 지피에스 받아갖고 시작하고 화면 닫아놓고 주머니에 넣고 그냥 그렇게 타보도록 할게요. 진짜 오랜만이다 엠티비. 우와. 아, 브레이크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. 아, 세기가 없었는데 보자마자 좋다. 와, 아우, 내 자전거가 아니라 좀 그래도 처음이니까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가볼게요. 돌아서야지. 아, 장난 아니다. 와, 와, 자갈이 너무 많아가지고 버팀력이 좀 안 좋아요. 아, 아, 되게 미끄럽네, 이 자전거. 저기 저기 피반령 내려가는 도로 보이네요. 와, 야, 길이 장난 아니에요. 아, 새로 깔아놓은 자갈길이라서, 와, 이 자전거 순정으로 달려있는 타이어는 조금 무리가 있네요, 속도를 내기에는. 임도는 또 뱅크 각이 없어가지고 코너에서 되게 이렇게 미끌려 나가요. 아, 임도는 그냥 힘으로 밀어버리고 올라가시면 되고요. uphill은 이렇게 앉아서 페달링으로 극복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. 와, 아, 여기 근데 되게 좋다. 초보자분들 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기술적인 면이 필요 없으니까. 어, 아, 다 보이네. 와, 저 멀리 정상, 피반 정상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거 다 보여요. 그 괜히 속도 내다가 쑤셔 박힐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여기 어, 꽤 높아요. 옆에 뭐 가드레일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보면은 예전에 자전거 타셨던 분들 막 타이어 자국 같은 게 살짝 보이네요. 지금 차가 그렇게 말했죠? 이렇게 내려가는 길은 어디 있을련지 한번 더 달려보고, 아, 이거 그래도 바이크 타고 와도 재밌겠다. 호수가 있네. 어, 길이 여기서 끊기는구나. 아, 뭐야. 길이 없잖아, 이제. 하, 길이. 아, 다 와가네. 크리스마스라 그런지 피반령에도 사람이 없구나. 아! 아, 진짜. 힘들다. 아! 자, 인생 가장 짧게 피반령 도착. 아, 자, 여러분들 메리크리스마스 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자또TV 일 년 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더욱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또TV 그리고 지니바이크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